안녕하세요. 연, 영민이!
민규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 일곱 시. 오늘은 민규와 함께 뭘 할 것인가요? 네, 바로 또 오랜만에 민규와 함께하는 래고패러디 시즌 쓰리, 어?
어, 어, 일단 모르겠고.
네, 그때 아주 옛날 일 년 전에 시즌 이 이 화에서 이제 마무리했잖아요. 사실 그때가 마지막 화였습니다.
응?
네, 민규와 함께하는 래고패러디 시즌 이 이 탄. 그쵸?
에?
그때는 이제 그 이 화에서 이제 마무리했어요. 그때는 이제 시간이 안 돼가지고 이 화가 마지막 화였, 마지막 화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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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진짜 짧았죠? 그래서 오늘 시즌 쓰리는 좀 많이 해, 좀 오래 찍을 수 있, 있고 못 찍을 수도 있고, 네, 많이 할 건데 일단은 간단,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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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아무튼 이렇게 비상, 이게 오토바이가 어딨지?
네. 네.
아, 여기 있다.
네.
이게 있고 비상 탈출을 할 때 쨍그랑 한 다음에 비 그리고 아니 보여, 그래도 그걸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줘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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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썼던 기술이잖아. 아.
그리고 여기는 씨씨티비. 네, 아무튼
환풍기입니다. 아, 대나무 헬리콥터인가?
어.
대나무 헬리, 어?
어. 아! 아! 아!
아.
아!
아. 자, 잘 잘 수 있도록 부적을 붙여줄 거예요. 바로 이것이에요.
어, 그 스파이더맨 얼굴 아닌가?
잘 잘 수 있도록 부적을, 어이씨, 이거 안 되네.
자, 아무튼 오늘은 민규와 함께하는 래고패러디 시즌 삼 일 화 바로 시작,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Let's go! 민규 let's go!
어.
평화로운 어느 날. 음, 랄라미맘. 와, 목욕탕 오로로로. 역시 목욕탕은 제맛. 어, 어, 근데 민규 어디 갔지? 아이고, 잘했다. 역시 내 거울은 역시 내 얼굴은 멋있어. 근데 어, 민규야? 너 뭐하냐?
눈싸움 중이다.
음. 뭐야, 눈이 있음. 뭐야?
어우, 씨, 이래도 아깝네.
야, 저녁 시간에 빨리 밥 먹자.
에. 야, 드롭킥!
어,
어우, 어.
음.
어, 우린 뭐 엄마가 없으니까 식칼로 던지라도록 하지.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아빠는 회의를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실제 아니고 레고에서. 네. 어, 자, 일단은 야, 우리 물고기 좀 손질하자.
어?
어.
<laughs> 어, 뭐 일단, 뭐 일단, 어, 어, 다시 물에 씻기고, 어,
어? 나, 난 그동안 방에 좀 들어가 있을게.
야, 너만 씻기냐?
음.
뭐, 어쨌든.
아니, 나 에어컨 좀 쓰고, 쐬고 있는다고. 나 요, 레고, 아우, 시원해.
응, 알겠어. 이야, 야, 싱, 싱,
하지만 신, 한신,
야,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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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휴, 됐다. 에휴, 됐다. 하, 피가 많이 묻었네.
휴, 증거는 없앴다.
음.
휴.
음.
그리고
아, 알렸다.
어, 잘 잤어?
아, 맞다. 근데 나 엄마가 안 떴지? 어, 다 됐어? 자, 똑바로 해!
어, 됐어.
어.
어.
아, 아니, 상황극, 상황극. 상황극.
어, 너.
아, 잠깐만. 우리, 우리 좀, 그래.
일단 밥 먹자.
이제 잠깐만 수저 갖고 올게.
응. 나도 내 밥.
야, 가져왔다. 야, 어, 어, 부었다.
음.
뭐, 너, 너 먹고 있어? 생선?
응?
생선 먹고 있었어? 아까 저기서?
응.
이런, 그 어쩐지 입에서 뭐 먹고 있던 소리가 나더라. 뭐 먹?
안 먹고 있었어.
너 먹는 소리가 들리는데. 엄마 빨리 먹자.
응.
먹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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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민규야, 미안해.
아,
아, 미안해.
피를 묻혀야겠네.
어, 어. 에, 엄마.
상황극.
구루 핑퐁 상황극. 어, 어, 야, 생선 먹어야지. 어, 어.
음.
내 거, 어, 내 거, 아, 내 거, 아, 탈출.
안 먹어?
이딴 거, 이딴 집. 아, 어.
안 먹어? 안 먹어?
아, 먹을까, 먹을까. 어,
음.
아니, 뭐 하냐고. 아니, 빨리 먹.
어, 어.
자, 아니, 뭐해. 왜냐면, 아니, 저, 아, 저녁 하나 먹기 힘들게 <laughs> 얘기했는데.
아, 야, 여기서 먹자, 여기서.
냠냠.
<laughs> 야, 빨리 와.
자, 참, 참, 잠깐 한 삼 초처럼 삼 초 동안 잠깐 쇼크 왔어. 어, 어. 그렇게 먹자. 야! 오 초 동안 쇼크. 아, 제대로 먹자, 민규야. 하지 말고. 빨리 먹자. 입에, 입에 장난치지 말고 진지하게 먹자.
야, 그래서 내가 포크를 준비했지.
아이고, 아, 포크 기본. 민규야, 그거는 살인무기라는 거야. 포크 아니고.
알겠어, 알겠어. 새로운 거 들고 올게.
뭐야? 아, 이번 진짜 포크.
징.
그거는 더 살인적인 무기야. 민규야, 빨리 먹자. 근데 내가 다 먹을게. 어? 아, 아. 포크 들어갔어?
<laughs>
경찰이죠? 우리 지금 좀 미친 사람이 지금. 어. 아, 제대로 하자. 어? 아이고, 이게 우산이네. 평범하네. 네. 그래. 빨리 먹자. 아, 음, 맛있어.
너 혼자 다 먹냐?
음. 아이고, 한 그릇 뚝딱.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자야지.
꽝!
어, 어.
아,
아, 민규야, 민규야. 장난이지. 상황극, 상황극. 아직 안 남아, 아직. 자, 빨리 먹자.
그래.
자. 야, 오늘은 먹지 말자. 오늘 먹지 말자.
그래.
쉴게. 착. 그, 구르렁, 콜, 드르렁, 콜, 드르렁. 근데 민규가 넌, 넌 저주를 걸었어. 너, 너 넘어지라 하고.
넘어져라. 어. 어, 영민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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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저주 건 것 같은데 모르겠어.
왜 그래?
꿈인가?
응, 꿈이야, 꿈. 다시 자.
사실은 이건 팩트였다. 사실이 아니었.
다시 자.
응?
다시 자.
어. 내, 내 이쪽으로 다 가지고 귀신 꿈 꿨어. 아, 어, 어, 좀비야, 나 먹지 마. 좀비야, 오늘 좀비국인가? 아, 민규는 일 층에서.
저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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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읽고 있어.
바닥에, 바닥에 뭐야?
어우. 어우, 진짜. 어우, 진짜 좀 조용히 해라, 씨.
아, 야, 지금 몇 시야, 민규야?
어, 지금? 여덟 시인데?
아, 저녁 여덟 시야.
아침 여덟 시 바보야.
어, 뭐라고? 학교. 아, 나 여기 레고 세상이라 오늘 땡땡이 쳐도 돼, 맨날. 우린 백수야.
야, 우리 초등학교 오 학년이잖아.
야, 여기 레고 세상이야. 학교 안 가도 돼, 학교 따윈. 장난이고 가야지. 아, 근데 야, 봐봐봐. 뭐야. 아침 여덟 시간이야. 저녁 여덟 시잖아. 아이고, 뭐야.
아, 놀리는데 실패했네.
가자.
나 혼자 생선 먹어야 돼.
어, 얘 진짜 오전 여덟 시인데? 어.
싱!
아! 너 색깔 안 친 거 같은데?
싱! 어, 잠깐만, 어딨어?
아, 양치해야지.
잠깐만, 어딨어?
어.
어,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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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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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비켜!
아, 비켜!
아, 어! <laughs> 아이,
어, 그니까 책가방, 내 책가방이, 어, 여기다. 여기다.
아이, 뭐야, 이거. 나 얼굴 왜 이래? 나 이거, 아이, 몰라, 그냥 가. 자, 잘, 지, 잘, 잘, 잘 지키고 있어. 알았어?
잘 지켜라. 어, 아니면 이 책가방으로 맞는다.
아이, 빨리 가!
오케이.
으아, 지각이다. 아, 아.
응, 어, 히사시부리.
어. 안녕하세요. 사이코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사이코답게 사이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곱셈입니다. 자, 삼십이 곱하기 육은 사이코. 칠십육 곱하기 이백삼십육은 사이코.
아, 진짜 왜 저래. 게임해야지.
야, 우리 딴 방 가자.
어, 그래, 넘어가. 야, 근데 못 나가게 했음.
자, 오늘 어 아니 나갈 수 나갈 수는 있는데 사이코 선생님이 그래도 게임 하기로 했어.
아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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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사이코답게 게임합시다.
저는 이미 게임하는데요.
음, 음. 아무튼 재밌게 노세요.
뭐 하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같이 하자. 멀티플레이. 됐, 다 됐습니다. 어, 아, 저기요?
갑자기 칼을 꺼냄.
음. 아, 아이고 멋있으시다 오늘따라 선생님이.
아.
이야, 이렇게 야 이거 아이유 닮았다. 이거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닮았네. 아, 블랙핑크.
자리에 앉아.
아,
앉아.
네. 아, 근데 저님이 앉았는데요? <laughs> 앉을 수가 없어요.
자. 난 다시 게임해.
선생님! 선생님 극혐 얼굴. 어, 어, 어. 자, 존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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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잘. 야, 내가 그럴 줄 알고 식칼을 가져왔지. 이차, 이차.
누군 안 좋은 줄 아냐?
어, 어. 이땅 그냥 버려. 안 되겠다. 내가 그럴 줄 알고 이걸 가져왔지.
야, 그거 내 차야.
어, 어.
야, 내 차야.
살짝 금이 갔어. 내가 아까 가져왔는데.
어.
아, 아, 아.
안 돼, 스크래치 됐다니. 다시 고치러 가야지.
아야, 괜찮아. 아, 야, 걱정 마. 다 괜찮을 거야.
그래.
사실, 사실 민규 마음에 안, 안 괜찮았어. 다 괜찮을 거야.
그래, 다 괜찮겠지. 너만 죽이면. 뭐.
아, 사이코라 죽지 않는다. <laughs> 죽지 않는 게 장, 장점이었어. 이런, 야, 그냥 빨리 듣자. 어쩔 수 없어.
아, 그래.
이럴 시간에 공부하겠다. 아니야, 게임하겠다.
게임하고.
응?
이미 게임하고 있는데.
게임. 야, 리그 오브 레전드 재밌다, 은근히.
그니까.
선생님은, 선생님은 실버인데, 롤, 난 롤한데. 나는 등급이 실버야. 어?
레전드인데요.
나, 나 골드인데요?
레전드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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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브론즈시네.
자, 이 교시는,
아, 레알못이네. 레알못, 레알못 키키?
자, 이번 시간, 자, 이번 시,
어쩔? 어, 어쩔 티비?
자, 이번 시간,
어쩔?
이번,
어쩔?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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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괜찮아요. 저 사이코예요. 엥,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티비.
<laughs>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야, 야, 민규야, 민규야. 너, 너가 저쩔 티비, 내가 어쩔 티비 할게. 응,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냉동, 어쩔 세탁기, 어쩔 프리미엄 에스로스 청소기.
응, 저쩔 티비, 저쩔 티비, 저쩔 티비, 저쩔 티비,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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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어?
사회 선생님 사망. 와, 우리 때문에 네가 선생이다.
와, 우리의 생선, 생선이다.
음, 생선?
아, 잘못 말했다.
우리가 생선이구나.
야, 이제 그럼 하교해도 되는 거네.
그래.
하교하자.
우리 이제 학교 가면, 이제 학교 안 가도 돼.
와우.
자, 그동안 즐거웠다.
아, 그동안 즐거웠다.
바로 집이었다. 아이고, 오늘 일과도 끝. 어, 사실 공부 일도 안 함.
아,
아이고, 고생했다. 고생, 고생한 나를 위해서 리그 오브 레전드 롤 한 판 해야지. 에? <laughs>
광고 아닙니다.
역시 리그 오브 레전드 내 등급이 역시 난 골드야.
난 레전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크흠.
아, 가방 놔야지.
얌얌얌얌얌. 어?
헬로.
띵동 띵동. 어. 뭐지? 과연 지금 뚱, 띵동한 사람은 누굴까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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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와 함께하는 래고패러디 시즌삼 이 화에서 계속됩니다.
안녕. 어, 얘 왜 나와, 씨.